안녕하세요. 37살 주부입니다. 저와 남편은 첫눈에 서로 반해서 결혼에 골인한 사이예요. 남편은 공장을 다녔고 저는 대학생이었는데 친구의 소개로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 결혼 생활도 나름대로 남들 부럽지 않게 하고 있었죠. 하지만 결혼 생활을 해오던 중 어느덧 남편의 월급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공장에서 230만 원을 월마다 벌어오고 있었고 저는 직장에서 300 정도 받고 있었는데 주말 알바도 시작해서 350만 원씩 벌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돈을 열심히 버는 이유는 더 큰 집으로 이사가고 싶어서였어요. 하지만 도저히 남편과 제 월급으로는 이사는커녕 현재 살고 있는 집세와 생활비도 충당하기 어려웠습니다. 물론 이렇게 살게 된 것도 제가 선택한 것이니 아무도 원망할 수 없는 건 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라면 문제 없었죠. 문제는 남편의 돈의 씀씀이었습니다. 회사 사람들과 식사를 하면 항상 남편이 계산을 하고 친구들과 밥을 먹을 때도 항상 돈도 그렇게 많이 벌지 못하는 남편이 내곤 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대로 남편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자기야, 언제까지 우리 이렇게 살아야 돼?
뭐가?
모기는 우리 대출 받고 사는 입장이잖아.
그런데 왜?
아니, 나도 큰 집에 좀 이사 가고 싶다, 자기야. 왜 그렇게 돈 씀씀이가 커? 돈을 많이 벌면 이런 얘기도 안 하잖아.
뭐? 그럼 너는 나 돈 때문에 결혼했어?
무슨 말이 그렇게 돼, 자기는? 우리 돈 모아서 큰 집으로 이사 가야 될 거 아니야.
큰 집은 무슨? 지금 사는 집만으로도 충분한데 뭘 이사를 가려고 해?
지금은 우리 둘만 사니까 충분해 보이지? 나중에 애들도 낳을 거 아니야? 애들까지 생기면 지금 집은 작아. 게다가 작은 집에서 사는 아이들은 무슨 죄야? 가난을 아이들에게까지 물려줄 생각이야?
뭐? 가난? 애들이 가난한 게 또 내 탓이라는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요즘에는 아이들이 영악해서 집도 작은 집은 무시당한대잖아.
그건 못 배운 부모들이 키운 자식들이라 그런 거고, 배운 부모들 자식은 그런 생각 눈곱만큼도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니까.
아니, 세상이 그렇게 쉽게 흘러가? 그건 자기 생각이라니까. 우리 세대가 아니야. 더 이상 세상은.
우리 세대는 어떻고 현재 세대는 또 어떻게? 과거나 현재나 둘 다 똑같은 거야. 세상 사람들이 영악한 게 하루 이틀이야. 그만 떠들고 그냥 내가 돈 쓰는 건 내가 내 친구들한테 쓰고 싶으니까 쓰는 거야. 내가 하고 싶으니까. 그게 인심인 거야. 사람의 마음인 거야.
뭔 말을 말자. 이 화상아.
무슨 의협심 이라도 가진 건지 솔직히 이런 자상한 모습에 반한 거긴 했지만 이 정도로 말이 안 통할 정도까진 아니었는데 제가 잘못한 걸까요? 대체 우리 남편은 왜 이렇게 제 말을 안 듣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남편한테 제발 빌고 빌어서 한 번만 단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까 제 말을 들어서 돈 5천만 원만 모으자 라고 했어요.
지금 1억 5천 정도 모았으니까 5천 정도 더 모아서 대출 1억 정도 받고 3억으로 지금 10평 정도인 집에서 30평은 못하더라도 그에 가까운 정도의 집을 마련해보자고 부추겼죠. 그러자 남편이 이번 한 번만이라며 한번 해보자고 했을 땐 저는 정말 기뻐 날뛰었습니다. 그렇게 3억으로 집을 마련하려는 듯 했어요. 그렇게 25평짜리 아파트를 드디어 입주하게 되었어요. 정말 기뻐서 눈물이 다 났습니다. 이제야 내 꿈을 이루게 되었구나 생각하게 되었죠. 하지만 그런 기쁨은 잠시뿐. 이어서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엄마, 나 학교 애들이 자꾸 놀려.
뭐라고 놀리는데?
아니, 나보고 자꾸 휴거라고 놀려.
휴거? 그게 뭔데?
휴먼시아, 거지래.
엥, 우리는 휴먼시아 아닌데 국민 아파트잖아.
저는 저희의 말을 듣기론 애가 놀림을 받는데 임대 아파트에 사는 친구가 있었나 봐요. 그런데 그 애가 놀림을 받는 이유가 휴먼시아 아파트에 사는데 그 아파트가 L 회사 측에서 임대하는 아파트여서 그 이름에 본따 엘사 또는 휴거라고 불리고 있더라고요. 거기에 덤으로 너는 어디 사니? 라고 묻자 저희 아들은
응? 우리 국민 아파트.
라고 하니까
거기는 3억인데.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나는 10억짜리 아파트에 사는데.
라며 저희 아들을
너 거지네.
라며 놀렸다고 합니다. 정말 들었을 땐 너무 어이가 없어 할 말이 없었는데 자본주의 사회가 이렇게까지 심해져 있었을 줄은 저도 꿈에도 몰랐네요. 일부러 저희 아이들까지 그런 소리를 듣게 하기 싫어서 그때 그렇게 악착같이 모았던 돈으로 산 거였는데 그럼에도 이런 사태가 벌어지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 결국 그날은 밤새 한숨도 못 잤습니다. 결국 저는 저희 남편에게 다시 돈을 모아서 6억 아파트로 이사가자며 낑낑 목을 조르고 있고 저희 남편은 지쳐서 이제 등골이 휘어버릴 것 같다고 하네요. 어떻게 해야 하죠? 제가 이 이상 어떻게 발버둥 쳐야 할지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런 고민을 하소연할 곳이 없어 이렇게 글로써 스트레스를 풀어보려고 하는데 그럼에도 도저히 풀리지가 않습니다. 답글입니다.
아이고, 고생 많으시네요. 요즘 아이들이 그렇죠. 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어렸을 땐 누구나 다 우물안 개구리잖아요? 커서는 올챙이일 적 기억 못할 거예요. 그러니 신경 쓰지 마시는 게 건강에 이롭습니다.
네, 저는 걱정 안 하고 싶은데 막상 이렇게 애들이 그런 소리를 들었다고 하니까 부모로서 죄책감이 생기네요. 그런 생각 갖고 싶어도 현실이 받아들여지지 않아요.
오늘은 집 때문에 놀림받는 아이의 심정을 함께 고민하는 부모의 사연이었습니다.